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완매 사용 일 일차 후기 영상입니다. 완매의 성능, 그냥 한마디로 딱 말씀드리면 감히 역대 최강의 캐릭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여지껏 그 어떤 캐릭도 무조건 뽑으라는 말씀을 한 번도 드린 적이 없지만 이번에야말로 무조건 뽑아 라는 말씀을 드릴 때가 온 것 같아요. 예전에도 남들 다 은낭 인권캐라고 호들갑 떨 때 저는 오히려 그냥 적당한 정도라고 평가를 했고, 나찰 나왔을 때도 막 권유하긴 했는데 무조건 뽑으라는 말씀은 못 드렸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지금 완매는 그때의 나찰만큼이나 엄청나게 좋은 캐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캐릭을 안 뽑으면 대체 뭘 뽑냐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저는 역대 최고의 캐릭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친구 계정까지 총 세 개의 계정을 돌리고 있는데 세 계정 모두 다 뽑았습니다. 전용 광추까지 싹 다. 왜냐면 도저히 이 이상의 선택지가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결정을 내린 것이고, 아마도 이 결정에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스타레일 모든 캐릭 중에 이렇게 광추까지 다 뽑은 캐릭은 처음이네요. 제가 완매가 완벽한 캐릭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완매가 서포트로서 버프 능력도 최강이지만 그보다 더 고평가할 수 있는 건 완매가 들어가면 파티의 안전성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격파 효율 증가로 적 격파를 빨리 하게 해주고 적의 턴을 지연시키는 효과 때문에 공격과 수비 모두 완벽한 캐릭입니다. 스타레일이 아무리 쉽다고 해도 일 점 육 버전 이후에 일반 유저들한테는 꽤 어려운 난이도가 됐을 거거든요. 저도 소과금 유저다 보니까 난이도 올라간 게 체감이 정말 확 돼요. 근데 완매가 있는 파티는 그 난이도 올라간 게 체감이 안 될 정도로 완매가 공격과 수비 모두 완벽하게 잡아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스킬 포인트도 엄청 잘 벌어다주고 전용 광추 낀 완매 같은 경우는 거의 하나급으로 스킬 포인트를 벌어줍니다. 오토 성능 역대급으로 가장 좋고요. 세팅 난이도 진짜 쉽습니다. 그냥 짬처리해서 입히면 되고, 파티에 들어가는 범용성 그냥 모든 딜러랑 다 어울리고 제가 다 써봤거든요. 근데 다 엄청 좋고 다 고점이에요. 그 어떤 파티도 현재 완매 이상의 선택지는 없습니다. 그냥 이 캐릭은 단점이 없어. 모든 면에서 완벽한 캐릭이고, 딱 유일한 단점이라면 스팸이다. 스팸도 사실 이렇게 네 불가능하고요. 어쨌든 이 스팸도 사실 경류도 마찬가지라서 어, 애초에 이 스타레일 게임은 소녀 체형 캐릭들은 백 퍼센트 스팸이기 때문에 뭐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보세요, 이거 안 돼. 기대를 안 하는 게 나아.
제가 완매 뽑고 여러가지 파티 다 써봤는데 가장 잘 어울리는 조합은 일단은 카프카 파티가 가장 좋았어요. 완매의 턴 늘리기 효과 때문에 지속피해 데미지가 저기 한 턴 더 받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속피해 조합은 완매 없이 굴리면 손해가 꽤 클 것 같은 느낌입니다. 카프카 메인으로 가실 분들은 완매도 반드시 뽑아주시고, 블랙스완이랑 완매 둘 중에 누가 더 중요하냐라고 한다면 둘 다 중요해서 뭐라 말씀드리기 애매한데, 그래도 블랙스완이 좀 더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지만, 애초에 완매는 굳이 여기가 아니더라도 어느 파티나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진짜 웬만하면 뽑았으면 좋겠네요. 그 정도로 좋은 캐릭입니다. 다만 카프카랑 완매가 가장 잘 어울리는 거 맞지만 애초에 완매랑 쓸 때 가장 강력한 캐릭은 당연히 음월하고 경류겠죠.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음월 경류가 다른 딜러랑 체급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좋은 캐릭이 더 좋아지는 결과를 낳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완매를 쓸 때 가장 좋았던 점 중 하나가 브로냐랑 같이 쓰기 편하다? 왜냐면 브로냐가 워낙에 스킬 포인트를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완매가 벌어주는 스포가 있으면 진짜 널널하게 돌아갑니다. 뭐 경류건 제레건 음월도 가능하고 그 정도로 이 완매의 스킬 포인트 벌일 능력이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뭐 어쨌든 그냥 완매를 계속 칭찬하게 되는데 딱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완매를 넣은 혼돈 십이 층 이런 난이도가 완매를 안 넣은 혼돈 십 층과 똑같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캐릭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좋은 캐릭이에요. 제 완매는 격특에 올인했고요. 이게 딱 백육십 퍼센트까지만 올리면 되는데 어차피 다른 거 올릴 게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격특에 다 올인 박았습니다. 이거 데미지가 쏠쏠해가지고 또 유물 사 세트는 궤도 썼고요. 이건 또 오래 몰아준 게 있으니까 격특 잘 붙은 거 위주로 넣어줬고, 또 그리고 어, 이거 장신구는 탈리아도 좋긴 하지만 파밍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가지고 있던, 어, 장신구 중에 블로윈의 격특 잘 붙어서 이것 두 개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속도는 제일 빠른 게 좋아요. 최대한 보면 힐러보다 십 이상 빠르고 딜러보다 또 이십 정도 빠르죠. 이게 완매가 먼저 행동해서 필살기를 써줘야 딜러가 첫 턴부터 풀 버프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완매 속도를 많이 못 올릴 것 같으면 행적에서 이거 있죠. 어, 이거를 최대한 덜 찍어요. 이걸 한 육이나 칠 정도 맞추면 그만큼 속도 증가가 적기 때문에 아군보다 완매 속도가 덜 빨라도 되겠죠. 왜냐면 이게 버프가 완매 빼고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차라리 이걸 안 찍어가지고 속도 차이를 줄일 수 있다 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핵심은 격특은 최소 백육십 이상, 하지만 다다익선이고 속도는 가장 빠른 게 좋습니다. 모든 캐릭 중에. 어, 이렇게 세팅하시면 강할 것이다. 그리고 광추 같은 경우는 기억성 모습도 괜찮긴 한데 이거는 뭐 아무리 그래도 근데 이 전용 광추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이 전용 광추가 본체라고 생각을 해요. 애초에 완매 특징 중 하나가 스킬 포인트를 많이 안 쓰는 건데 이거를 더, 더 끼게 되면 그 특징도 강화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절대 완전체가 되기 때문에 완매를 제대로 쓰실 분들은 광추까지 뽑아주시고 여유 없는 분들은 기억성 모습으로 퉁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좀 너무 비싸니까 광추가 좀 막상 다 뽑으라 말씀드리기 애매한 부분도 있네요. 어쨌든 그냥 좋습니다. 사기. 이번 완매 일 일차 후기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냥 요약하자면 안 뽑을 이유가 없다. 얘보다 더 좋은 선택지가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완매는 지금 고점이 아니라 저점입니다. 앞으로 격특 관련 캐릭터가 더 나올 것이고 또 게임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완매의 이런 지연 관련 기술들이 엄청나게 더 고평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안 뽑을 이유가 아무리 봐도 없네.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 게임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무엇보다 완매를 먼저 뽑으세요. 완매가 공격력도 올려주고 방어력도 올려주고 혼자 다 해주기 때문에 치트키 같은 존재라고 말할 수 있겠고, 그냥 남은 기간 동안 완매 올인 박아도 될 정도로 저는 핵심 캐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여러분들, 어, 플랜이 있다면 그 플랜에 맞춰 뽑는 게 중요하니까 우선순위를 잘 정해가지고 내가 뽑고 싶은 캐릭터 뽑고 완매까지 그 플랜에 넣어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니까 스팸이 좀 덜한 것 같기도 한데, 보니까 경류보다 오히려 스팸이 덜한데? 경류는 그림자조차 없죠. 뭔가, 음, 그림자가 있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미경이 있으면 보이긴 해요. 어쨌든 완매 리뷰 끝. 최강 캐릭.
신중히. 하지만 겁먹을 건 없어.
끝없는
무능은 불을 다스리고
용도 한결같지.
무방.
천차가 질풍 같은 기세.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솟구치는 하늘의 노래 웃어라!
바람이 불면 연이 자리를 한 발뿐이야.
참된 용 창룡의 정화! 시대는 변했어. 하늘의 노 일어나라!
아름다운 자세는 아, 돌이킬 수 없. 조급해하지 마. 서 있을 수 없겠어? 연구할 만해 끝나지 않아. 하늘을 찔러라.
쓰고 싶지 않아. 하늘이 노했군. 웃어라! 참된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같이 할래? 준비됐어? 생명은 숨쉬는 것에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투지는 꺼진 적 없지. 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질풍 같은 기세. 바람이 불면 연이 자리를 잡 한 발뿐이야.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